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오는 눈의 수를 4로 나눈 나머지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고 했어요. 주사위를 던지면 1, 2, 3, 4, 5, 6이 나올 텐데 각각 나올 확률이 얼마예요? 6분의 1이잖아요. 나올 확률은 모두 같다. 여기도 다 6분의 1이에요. 확률은. 이 확률은 6분의 1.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눈을, 그럼 1을 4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예요? 4분의 1이라고 하는 학생들이 있던데 1을 4로 나눈 나머지는 한 번도 안 들어가고 0이 되니까 나머지가 1이 되는 거예요. 1을 4로 나눈 나머지 1, 2를 4로 나눈 나머지 3을 4로 나눈 나머지 여기는 나눠 떨어지니까 이제 0이 되는 거죠. 여기가 1, 여기는 6을 4로 나누면 나머지는 2. 즉 나머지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은 0, 1, 2, 3 이렇게 되는 거고 0이 될 확률이 얼마예요? 4밖에 없죠. 6분의 1. 나머지가 1이 되는 확률은 두 개가 있잖아요. 6분의 2. 2도 두 개가 있죠. 6분의 2. 3은 하나 있으니까 6분의 1. 합은 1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때 x의 평균을 구하여라. 그럼 이 x는 이렇게 곱하고 더하면 되니까 분모 6, 0 플러스 2 플러스 4 플러스 3이 되고 이건 6분의 9가 되니까 평균의 값은 2분의 3이 됩니다.